Hello everyone, this is Nikki. 지난 Q&A 영상에서는 자녀 영어 지도의 방향을 잘 잡으려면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네, 자녀의 환경, 성향, 마음을 잘 살펴야겠습니다. 이번 Q&A 영상도 많은 분들께서 제게 질문을 하시거나 유튜브 댓글로 문의하시고 요청하신 내용들에 대해 함께 알아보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오늘의 질문은 자녀가 영어 공부를 효율적으로 하려면입니다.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하신다면 자녀의 영어 지도뿐만 아니라 자녀 교육 전반적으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주변 지인들께도 제 채널을 널리 알려주신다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얼마 전 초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께서 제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녀는 어릴 때부터 영어 인풋을 아주 많이 했어요. 그리고 초등학생이 되어서는 영어 동화책을 적어도 한 주에 한 권을 꼭 읽으려고 노력했지요. 하지만 아이에게 영어 동화책 내용에 대해 물어보면 우물쭈물하며 대답을 잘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또 학교 영어 시험 점수는 기대에 못 미쳐서 자녀가 울음을 터뜨린 적도 있다는 거지요. 그래서 부모님께서는 자녀와 함께 영어 공부 계획도 다시 짜보고 공부하는 모습도 지켜봤지만 도무지 답이 나오지 않아 답답하시다는 겁니다. 사실 자녀는 영어 공부에 대한 열정이 꽤 높아요. 또 영어 동화책이나 교과서를 볼 때면 집중을 아주 잘하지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한다라고 하면 지식에 대한 이해를 하고 완벽히 암기하는 것을 의미해요. 더 자세히 말하자면 우리가 배운 것을 기억하는 것이죠. 우리의 뇌는 시각이나 청각 등 감각기관으로 정보를 받아들여요. 그리고 단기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가 학습 내용을 대뇌 피질로 보내 장기 기억으로 저장하지요. 이것은 기억의 원리이고 정보 처리 과정이에요. 우리 자녀가 영어 공부 내용을 잘 기억하려면 효율적인 공부법과 비효율적인 공부법으로 나눠서 알아볼 수 있어요. 그리고 효율적인 공부법과 비효율적인 공부법은 다시 노력, 계획, 시간으로 나눌 수 있지요. 사실 요즘 열심히 공부하지 않는 자녀는 거의 없어요. 옆집 초등학교 5학년인 누구는 벌써 중2 과정은 다 뗐다더라 는 말이 들려오는 것도 최근 일은 아니지요. 하지만 저는 우리 자녀들이 계획을 더 구체적으로 세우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런 능력이야말로 우리 자녀들이 공부한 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이지요.
더 나아가 진짜 공부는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나 공부한 분량과는 큰 관계가 없어요. 왜냐하면 구체적인 계획 없이 책만 열심히 보는 것은 자녀가 공부를 했다는 착각이 들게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께서는 자녀가 세부적인 공부 계획을 짜도록 도와주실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다음 주부터는 7시에 일어나서 30분간 영어 듣기를 하고 등교 준비를 한다. 또는 학교 후에는 집에 오자마자 그날 배운 영어를 1시간 동안 반드시 복습한다 처럼요. 그리고 엄마께서 식사 준비를 하실 동안 영어 단어를 훑어보는 것처럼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지요. 더 나아가 노트를 활용해 영어 공부의 핵심 포인트와 단어들을 정리한다면 기억에 더욱 오래 남겠습니다. 운은 계획에서 비롯된다지요. 자녀가 영어 공부 계획을 착실하게 세우고 실천한다면 그 누구보다도 잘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Q&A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께서 제게 질문을 하셨던 자녀가 영어 공부를 효율적으로 하려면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좋은 의견 댓글로 나눠주세요. 또 오늘 제 영상을 시청하시고 궁금하신 부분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저는 더욱 알찬 내용으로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